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코딩 교육용 드론 이글을 구입하신 분들은 단순한 드론 조종 말고 이 이글 드론을 이용해서 코딩 교육에 활용하고 싶으실 텐데요. 그러면 코딩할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죠? 오늘은 어디서 다운받는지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로 이 링크예요. 이 링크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그 링크를 그대로 따라가면 되고요. 여기서 쭉 내려와 보시면 피씨 소프트웨어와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설치할 수 있는 앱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우리는 피씨 소프트웨어 기준으로 알아볼 거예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시면 여기 드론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글 드론 전용 소프트웨어입니다. 지금 웨일즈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기반의 파일과 매킨토시 기반의 파일이 있는데 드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윈도우 기준의 프로그램밖에 있지 않기 때문에 맥 기반의 피씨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윈도우 이 프로그램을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 설치 파일이 이렇게 다운로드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미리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엑스이 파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허용하시겠어요? 예, 누르면 되겠죠? 설치 언어입니다. 뭐 영어로 하셔도 되고 저는 한국어로 할게요. 설치를 시작합니다. 뭐 다음, 다음. 설치될 경로를 설정하는 건데 뭐 찾아보기 해가지고 다른 설치 경로를 할 수도 있고 저는 그냥 기본 설치 경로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가 될 거고요. 당연히 설치되는 속도는 여러분들의 피씨 사양에 따라서 다르겠죠? 설치가 완료됐고요. 여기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침을 누르면 바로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드라이버를 설치하라는 거예요. 자, 여기 install을 눌러주면 되겠죠? 그러면 드라이버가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됐으면 여기 X를 눌러서 창을 닫아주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이글 드론을 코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스크래치와 동일한 블록 코딩으로 되어 있죠. 똑같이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어서 카테고리별로 비슷한 종류의 블럭들을 모아놨어요. 뭐 이런 식으로 Drag and drop 방식으로 끌어와서 코딩하는 것 똑같고요. 여기 코딩 선택 아이콘을 보시면 C코드로 보기 이렇게 누르면 현재 제가 코딩한 게 C 언어로 자동으로 변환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단순히 변환하는 거 말고 편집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편집도 가능해요. 자, 근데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직접 타이핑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뭐 fly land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어, 그래서 텍스트 코딩이지만 어, 타이핑 어렵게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이썬으로 돼요. 파이썬 코드로 보기 클릭하면 파이썬으로 바뀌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하게 블록 코딩을 파이썬으로 바꾸는 것 뿐만이 아니라 편집으로 전환 이걸 누르게 되면 여기서 편집할 수가 있어요. 똑같이 카테고리에서 어, fly move to 이거를 클릭, 더블 클릭하니까 여기 자동으로 입력이 됐죠. 어, 그래서 직접 타이핑도 가능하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더블 클릭해가지고 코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편리합니다. 다시 돌아갈 때는 요거 스크래치로 전환하기 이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글드론 같은 경우에는 블록 코딩을 이용해서 초등학생 대상으로 강의할 수도 있고 파이썬과 C 언어도 지원하기 때문에 중학생, 고등학생 대상 혹은 대학생과 일반인 대상으로도 충분히 교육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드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